말씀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누가복음, 아니 일단 봅시다. 30. 우리 학생들 미리 얘기할게요. 초등부부터 해가지고 초등부, 유년부 해서 내일 이제 성경학교 끝나고, 아니 우리 겨울 성경학교 끝나고 이제 롯데월드를 가려고 하는데, 초등부 손 한번 들어봐요. 초등부, 유년부 손 한번 들어봐. <laughs> 유년부 아니야? 노이랑? 내려. 4명을 더 데리고 가고, 초등부하고 유년부 오늘 새벽 예배 나온 사람 얘기하는 거야. 갈 수 있는 사람은 내일 9시 반까지 나오세요. 중등부는 안 돼. <laughs> 그래서 오는데 밥값은 가져와야 돼. 그리고 성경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입장료를 갖고 가야 되는데 그냥 2만 원만 받을게. 밥값까지 해서. 원래는 얼마야? 6만 원이라나? 그렇다는데. 그래서 내일 초등부하고 유년부 갈 사람은 9시 반까지 교회로 오길 바랍니다. 새벽 예배 나온 사람에 한해서 시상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날 여러분 이번에 드려지는 헌금에 우리 학생들에게 쓰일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날 여러분의 출석의 숫자에 따라서 얼마가 될지 모르겠어요. 장학금을 기부를 할 테니까 꼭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아주 좋은 거야. 그래서 오늘 은준이 약속 지켜서 고마워요. 예. 자, 따라서 나는 소중한 존재다. 예, 우리 아이들 부모가 생각할 때는 소중하잖아요. 그런데 예, 아이들은 잘해도 상처가 있고, 잘해줘도 상처가 있고, 못해줘도 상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 손해볼 짓은 안 하는 게 좋죠. 트라우마에 걸려가지고 톡하면 부모에 대한 그 원망, 그 다음에 또 커가지고도 계속 그 상처 가지고 다니는데 그 자기 손해예요. 자기 손해고, 그런 사람들에게 꼭 들려주는 메시지예요. 너는 결단코 그냥 아무나가 아니야. 이렇게 소중한 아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데요. 오늘 본문은 제자들의 선교적인 내용인데, 제자들이 그때 당시에 보기에는 아주 하찮은 존재들이었어요. 어부였고 그 다음에 무시당하는 세관대에서 일했고 또 이름만 있지 그 사람이 어떤 배경에서 자랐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배경 지역 자체가 무시당하는 지역에서 자랐고 이런 사람들로 구성된 제자들, 누구 하나 그 사람들이 죽었을 때 애곡하거나 뭐 어떤 분위기 자체가 우울하거나 이런 게 별로 없는 사람들, 존재감이 없는 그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29절 다시 보겠습니다. 29절에 보시면 참새 두 마리가 그때 당시에 이 참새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참새 개념하고도 비슷할 수 있어요. 거기도 참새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 세계를 많이는 안 다녔지만 그래도 20몇 개 나라 다니면서 쭉 보면 참새는 다 있더라고요. 어디나. 잘 사는 나라 미국에도 있고 못 사는 나라 저 아프리카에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참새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참새일 수도 있고 뭐 그러지 않을 수 있는데 이 단위는 뭐냐면 가장 작은 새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가장 작은 새, 존재감도 별로 없는 새. 근데 이 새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다. 이 말은 한 앗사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 품삯의 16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적은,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시장에서 가장 싸구리, 가장 값어치 없이, 이건 뭐 그냥 그 정도 돼요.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뭐 이런 가치에 있는 그 참새였어요. 그런 새를 29절, 그런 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 그 가치 없는 것 중에 두 마리 중에도 두 마리도 가치 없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떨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라는 거예요. 참새가 그런 존재인데, 자, 그런데요, 이 참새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누가복음 한번 찾아볼게요. 누가복음 12장 6절. 누가복음 12장 6절. 자, 읽어봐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자, 봐봐요. 여기는 참새가 몇 마리? 5마리야. 근데 이 5마리가 몇 앗사리온?
두 앗사리온. 원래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어떤 배경은 다르야 되는데 이 앗사리온만큼은 같아요. 그런데 자 보십시오. 원칙은 아까 참새 두 마리가 몇 앗사리온이었습니까? 한 앗사리온이었잖아요. 그러면 두 앗사리온이라고 하면 참새 몇 마리? 네 마리야 되는데 다섯 마리네. 한 마리는 뭐예요? <laughs> 그죠? 덤으로 준 거야. 이건 존재감이 더 없는 거예요. 이 존재감이 더 없는 것도 하나님께서 지켜봐 주시겠다는 거예요. 덤으로 준 이 존재감이 없는 이 존재. 그런데 자 다시 누가복음 아니 마태복음 넘어와 봐요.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보호해 주시는가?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시선을 안 떼시고 계시는가? 29절 다시 한번 보세요. 어떻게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 신이 아니시고 그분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시라 너희 뭐죠? 아버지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으십시오. 근데 여기서 아버지라는 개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가족이라는 개념이죠. 가족. 가족이라는 개념. 두 번째는 능력자라는 개념. 세 번째는 보호자라는 개념. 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족으로 다가오십니다. 그 가족으로 다가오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개개인들에게 가족의, 즉 아버지, 능력자로서 지켜보아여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기도 제목이 뭐였죠? 우리 아이들? 뭘 부어달라고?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오늘은요, 소중한 존재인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스스로가 부모가 생각하기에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이 제자들 너희들 좀 들어라, 너희들은 소중한 존재야 라고 하는 예수님의 음성, 소중하다, 소중하다. 예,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각자의 우리 아이들 하나하나를 우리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믿으십시오. 그러면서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다 이 얘기를 하는데 맥스 루케이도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뭐라 했냐면 머리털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얘 중에 하나가 땅에 떨어지는, 이 땅에 떨어진다는 개념을 같이 연결시켜서 땅에 떨어지는 것 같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몸에서 떨어지는 머리카락 하나를 숫자를 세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관심도 없는 머리카락조차도 지켜봐 주시고 시선을 떼지 않고 계시다는 그분께서 우리 자녀들의 존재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겠느냐고요. 아니, 여러분을 먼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까지도 그렇게 여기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내가 아무리 키운다 해도 안 된다니까요. 시선을 아무리 이 아이에게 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루에 과연 내가 몇 시간이나 몇 분? 몇 분도 안 될 거요. 이 아이하고 눈 마주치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몇 분이나 될까요? 절대로 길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면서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봐 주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이 참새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족이야, 너는. 내 아들이요, 내 딸이야, 내 식구야. 예. 능력자, 가장 권능자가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자녀들 절대로 기도의 보호막을 치니 망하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아요. 저희 어머니가 평소에 기도 잘 안 하거든요. 어머니는 좀 이렇게 대표기도 하면은 한 달 전부터 저한테 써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써주면 그걸 달달달 읽고 가가지고 그것도 못 외워가지고요. 긴장하니까 그랬지. 근데 <clears throat> 군대를 입대를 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너는 자주 휴가 나올 거 없어. 그냥 1년에 딱 한 번만 나와. 제가 그 말씀대로 1년에 한 번 나오는데 1년에 한 번 나와고 나서 그 다음부터 아버지 기도 좀 바꿔주십시오. 자주 나오게 좀 해주십시오. 기도 좀 바꿔주십시오. 그런데 이상하게 이제 저희들은 30개월 했잖아요. 근데 29개월, 28개월 반 이제 대학교 1학년 마쳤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마지막에 그 선임들이 그랬어요. 그 간부들도 너는 어때 신기하다. 뭐가요? 안 되는 것 같은데 돼. 제대할 때 한 얘기예요. 안 되는 것 같은데 돼. 그리고 위기감에서도 살짝 피어나가. 심지어 이런 일이 있었어요. 고참이 그 쫄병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중간 고참이어가지고 그만 좀 하세요. 그랬더니 네가 뭔데? 그래서 아, 그만 좀 하시라고요. 그랬더니 막 아랑곳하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그때 이제 그 옛날에 군대 생활했던 분들은 알아요. 그 배지가라고 하는 그 하고 그 온수 담아놓는 거 밖에 제가 들어가지고 거기다 집어 넣어버렸어요. 그만 좀 하라고. 어? 얘도 사회 나가면 당신보다 더 저기 할 거라고 하면서 그랬는데 그거를 밖에서 간부가 봤어요. 이거 뭐야? 야, 아무리 그래도 하급자잖아요. 오라고 하더니 월요일 날 또 영창 가야 되니까 군기 딱 사고 월요일 날 기다리고 있어. 그날 토요일이었거든요. 와, 이제 끝났네. 그래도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발칵 뒤집어져 가지고. 근데 제가 주일날 가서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영창 안 가게 해주십시오. 그게 됩니까? 근데 주일날 이제 6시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가야 돼요. 아니 7시 정도 가야 되는데, 7시나 8시 정도 가야 되는데, 그러다 이제 또 헌병대 차가 온다고 아니면 이제 뭐 여하튼 그랬어요. 그랬는데요, 월요일날 4시에 비상 걸렸어. 그래서 다 훈련 나갔어. 갔다가 한 10일 만에 들어왔어요. 물어봤어요. 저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끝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일들이 한 서너 번 있었어요. 그런 일들이. 한 번은 또 그렇게 집에를 가고 싶은 거예요. 집에를. 그래서 어떻게 하지? 그랬더니 아, 웅변하는 무슨 대회가 있는 거예요. 가고 싶다 그랬는데 저희 앞에 웅변을 정말 잘하는 분이 계셨어요. 선임이. 저 사람 때문에 못 갈 거야. 그리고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를 데리러 왔어요. 야, 너 빨리 준비해라. 왜요? 그랬더니 웅변해야 된대요. 아니 그분 있잖아요. 그랬더니 휴가 갔대. 그래서 할 사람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나가가지고 1등 먹었잖아. 근데요, 나중에 제대할 때 와서 왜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군대에서 참 위기감 있고 그것도 수색대 출신이거든요. 만만찮게 고생했는데, 그런데 이렇게 안전하게. 그리고 나중에 제대할 때 중대장을 했어요. 그 저기 했던 분이 저한테 그랬어요. 너는 우리 부대에서 최고로 휴가를 많이 나간 병사야. 근데 최고로 많이 나왔거든요. 이후에 어떻든 간에 그러면서 참 너는 참 이상한 놈이야. 그냥 그리고 이제 제대했는데, 제대하고 나중에 알게 됐어요. 제대하는 날부터 입대하는 날부터 제대하는 날까지 저희 어머니가 교회에서 잤답니다. 교회에서 잤대요. 그러니까 여름을 두 번인가 거친 거예요. 20몇 개월인가. 얼마나 그 농사일에 힘들었겠어요. 근데 무조건 교회 와서 잤대요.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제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았어요? 제가 똑똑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니었더라고요. 그렇게 집에 가고 싶어서 이제 특공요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일주일 남겨놓고 허리가 꺾여졌어요. 내려가라고 하는 거예요. 30명이 올라갔는데 10명이서 부상당해서 다 내려갔어요. 일주일 남았는데 어떻게 해요? 나 안 되겠다고. 주일날이니까 나 교회만 갔다 와서 월요일날 안 되면 나 내려갈게요. 그런데 월요일날 됐는데요. 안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사단장 앞에 시범 보이는데 이 허리가 더 꺾이는 거예요. 그런데 버티니까 저 너무 안 됐다고 해서 내려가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한 3일 되니까 나섰어요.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누구의 기도요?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어요. 예, 저는 분명합니다. 제가 그래서 군대 있는 부모들에게 그런 얘기 했잖아요. 기도해야 된다고. 이거는 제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부모의 자식은 절대로 망하지 않게 하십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이 참새의 비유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 주님은요, 팔리는 데까지, 그러니까 보십시오. 참새 두 마리가 시장에 오고 두 마리가 엮여지고 그것이 상인이, 그 소비자가 와서 그들에게 넘기고 그들의 손에 가기까지 하나님은 시선을 떼지 않겠대요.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답니다. 예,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 자녀에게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는 지극히 작은 부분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세밀하게 보고 계시겠대요. 그래서 나는 우리 아이가 뭘 잘하는지 몰라. 그렇잖아요. 뭘 했으면 좋겠어. 그러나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세밀한 부분까지도 터치할 수 있도록 만져달라고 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덤으로 사는 인생도, 응? 네 마리만 줘도 되는데 다섯 마리 덤으로 준 이 참새마저도 하나님 숫자에 포함시키고 계십니다. 네, 우리 자녀들을 그냥 놔두시겠어요? 그러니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자녀들에게 계속 너는 소중한 존재야. 우리 학생들만 얘기해볼까? 나는 좀 크게 좀 해봐. 동아야 졸리지? 미치겠지? 더 자고 싶은데 아빠가 깨웠지? 예. <laughs> 니네 아빠는 매일같이 기도하는 사람이요. 자, 나는 따라서 나는 왜 주연이 안 하니? 입 크게 벌려. 나는 겁나게 소중한 존재다.
예, 그래서 나는 소중한 존재야. 나는 소중한 존재. 우리 부모님들 오늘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주십시오. 누구에게? 예, 여러분의 자녀 이름을 각자 부르면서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게 해주십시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찬양 드리면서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우리 자녀들, 주의 시선만 머물면 여러분의 걱정, 여러분의 욕심, 여러분의 그 자녀를 향한 그 애달픔이 우리 하나님이 역사해 주심으로 분명히 해결이 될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지금은 아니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그날을 나에게 주실 거예요. 예, 참새가 짹짹짹짹 그래서 안 팔릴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인가 옵니다. 살 사람이 와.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예. 아, 하나님의 은혜로.